오늘은 전도서 사 장 말씀입니다. 어제 전도서 삼 장 십삼 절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우리가 이 땅에서 땀 흘리고 수고하여 얻는 그 부와 힘으로 명예를 얻고 맛난 것도 먹고 여행도 하며 원하는 것 누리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 모든 것도 바람과 같이 헛되다라고 하였습니다. 남녀가 사귀면서 서로 선물만 바라고 구한다면 그것은 사랑이라 할 수 없겠죠. 하나님 주신 선물에 마음이 빼앗겨 땅의 것만 바라고 구하는 것, 그것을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땅에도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그거 구하는 것 바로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곧 그것을 구하는 자들이 바로 우상숭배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이 이미 있어야 될 줄을 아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죠. 우리는 이 땅의 것, 선물로 주시는 것, 그거 바라보는 자들이 아니고 우리가 먼저 바라봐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인 것입니다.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우리 집중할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일 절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세상에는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만 가득하고 그들을 위로하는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날 세계 인구는 팔십억 명이 넘고 세계에서 생산되는 그 곡물은 백억의 인구가 먹고도 남는 양이 해마다 생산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지구 인구의 십 퍼센트는 굶고 이십 퍼센트는 빈곤에 허덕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세상의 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소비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누구는 부요하고 지혜롭고 누구는 가난하고 무지하게 하신 것인, 부요한 자는 가난한 자를 돕고 지혜로운 자는 무지한 자를 바른 길로 인도하며 서로 사랑하는 세상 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죠. 하나님께서 불공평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저버린 것이죠. 가난한 자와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섬기라고 주신 그 재물 가지고, 그 힘과 지혜 가지고 경쟁하고 수단하고 서로서로 더 가지기 원한 탐욕, 그 죄악이 더 굶주리고 학대받는 자, 위로받지 못한 자를 만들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그것으로 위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팔 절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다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말쓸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는 자들이 불행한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양손에 가득 채우는 그 욕심, 수고, 그거 모두 모았지만 함께 나눌 사람이 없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나중에 결국 마지막 날 내가 죽으면 그것은 모두 헛것이 되고 마는 것이죠. 이 사람은 결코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언젠가는 넘어질 때가 있고 그때 아무도 붙들어주고 일으켜줄 자가 없는 자는 화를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은 결코 혼자 존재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혼자 존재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전도서는 마지막 그날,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을 전제로 하시는 말씀인 것이죠. 마지막 그날 주님 앞에서 우리가 섰을 때 우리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고 제자도 없고 우리가 넘어졌을 때 일으켜줄 사람도 없고 같이 기도하며 돕는 자도 없는 그런 빈손으로 빈 그물 들고 마지막 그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 그 자는 화를 당할 것입니다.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던져서 거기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주님은 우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신 것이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주님은 우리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복음의 그물로 세상에 나아가 생명을 구하는 전도자로 세우신 것이죠. 마지막 그날에 주님께서 집은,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실 때에 물고기 한 마리 없이, 형제 없이, 자녀 없이, 제자도 한 명 없이, 돕는 자도 없이 주께 나아가는 자는 화를 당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권력과 인기와 명예와 부와 영화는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일시적인 것이요, 임시적인 것이죠. 일시적이고 임시적인 것에 어찌 우리의 인생을 모두 걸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붙들고 살라라는 것이 바로 이 전도서의 말씀이죠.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의, 그것 붙들라는 것이죠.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며 이 마지막 그 날이 분명히 도둑같이 닥칠 것이라는 것, 그것 아는 자가 바로 지혜자이죠. 그래서 참 지혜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 우리의 물질, 우리의 지혜, 우리의 힘, 그것 나누고 섬기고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주신 것 가지고 이 땅에 나아가 복음 전하는, 그물 던져 많은 물고기 잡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지는 것이죠. 사람 많이 잡은 자, 물고기 많이 낚은 자, 그는 넘어지고 힘들고 아파할 때 그때 오히려 그들이 돕는 자가 되어질 것인 것이죠. 세상에서 사람들의 칭송을 받고 왕이 된다고 한들 마지막 그날에 잡은 물고기가 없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마지막 그날 주님께서 지금 잡은 생선을 가져오라 하실 때 복음으로 양육한 우리의 아들, 우리의 형제, 제자들 그 열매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영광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